C2연구소 이야기꾼 대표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띄워주시죠. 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트럼프 거시경제와 주도업종 모두를 바꾸고 있다. 공황 시작점 앞당겨지는 중. 바로 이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거시경제 큰 흐름을 좀 짚어보도록 하는 시간이 될 텐데, 자, 먼저 대표님께서 2023년 이후에 전망을 해주셨던 내용들, 그 전체적으로 복기부터 해보고 들어갈까요?
예, 뭐 언제나 그렇게 시작을 하니까요.
예.
그러니까 2023년도에는 이제 세 가지를 이제 말씀드렸죠. 증시와 금리 인하와 그다음에 이제 주도업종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증시를 먼저 말씀드리면 2023년도에 이제 마이클 윌슨 여러 그 월가에서 경기 침체 온다, 대폭락 온다 하지만 상승 추세를 의심하지 말자고 계속 말씀드렸죠.
예. 예.
그런 상황은 이제 작년 중반까지 진행됐고, 근데 작년 9월에 제가 출연을 해서 아직 상승 추세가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2025년은 공황을 준비해야 될 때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다음에 올해 1월에 제가 이제 와가지고 말씀드린 거는, 근데 한국은 그 탄핵 국면이 진행이 되면서 생각외로 공황이 늦게 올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게 역대급의 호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지금 3월 우리에겐 또 트럼프가 왔어요.
네. 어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모든 거를 망쳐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올해 하반기 공황 가능성을 봐야 되겠다. 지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이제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예.
2023년 중반 이후에 월가가 또 금리 인하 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근데 1년 동안 금리를 인하를 안 하다가 이제 연준이 작년 9월에 금리 인하를 했고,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보험성 금리 인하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보험성이다.
그다음에 올해 1월에 출연을 했을 때는 이제 물가가 조금씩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경기가 거의 지금 회복이 다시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올해 금리 동결을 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3월에 봤더니 또 트럼프가 모든 걸 망쳐놓고 있어요.
예. 모든 변수를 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관세 정책, 뭐 온갖 시장의 불확실성을 다 증폭시키면서 지금 다시 경기 둔화로 몰고 가고 있는 상황이라 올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하하. 아하. 예.
마지막 세 번째 주도업종 측면에서는 이제 2023년도에는 2차 전지라고 말씀드렸고, 중반 이후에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라고 말씀드려서 작년 중반까지 좋은 시세를 냈어요.
예. 정확히 그대로 갔죠.
예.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2차 전지에 목매달고 계신 개인들이 많았는데 그 패가망신의 길이다 계속 말씀드렸고 지금도 변화가 없어요.
예. 계속 내려가고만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도 뭐 안 바뀔 겁니다.
네.
그렇고요. 그런데 이제 그 작년 중반 이후에 반도체도 좀 하락을 했고, 제가 작년 말에 왔을 때는 이제 그래도 한 번에 죽진 않는다.
네.
그래서 최소한 SK하이닉스는 반등을 한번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SK하이닉스는 거의 반등을 했고 TSMC하고 엔비디아는 그 이상으로 반등을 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올해 1월에 봤을 때 이제 반등은 완료됐고 이제 점차 소비재도 신경을 쓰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3월이 와서 또 우리에겐 트럼프가 있습니다.
예.
자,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하게 되면 수출수는 좋을 수가 없어요. 수출주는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변동성도 커지고, 그래서 이제 공황도 슬 준비해야 될 때가 왔기 때문에 이제 선택 소비재로 보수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가능하면 현금 비중을 늘리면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시점으로 왔다라고 이제 주도업종도 이렇게 변화가 됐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 역시 그 이야기를 좀 듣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트럼프가 야기한 이 불확실성 정말 대단히 크게 또 느껴집니다. 아, 관세부터 해서 많은 것들이 지금 변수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정리가 되는데, 자, 그러면 요거 좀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트럼프 2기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에 전 세계인들의 관심이 정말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 2기의 재정정책, 특히 국채금리 하락이나 관세 폭탄, 이에 관련된 상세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 지금 트럼프가 우리 지금 GDP 대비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는 GDP 대비 6% 중 돼요. 근데 이거를 3%로 줄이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절반을 줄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뭐 지금 파격적인데 사실 좀 많이 늘긴 했죠.
네.
미국의 부채가 지금 15년 동안 2배가 늘었고 작년에 이제 이자 비용이 국방 예산보다 30%나 많은 지금 굉장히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상태에서 예, 이자만 그렇다는 얘기예요.
와, 이자만 따졌을 때 말이죠. 아,
그래서 사실은 위험한 상황인 건 맞는데 이제 문제는 굉장히 급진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문제예요.
예.
그래서 그 미국 연방 정부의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냐. 세 가지 큰 축이 있어요.
예.
첫 번째는 정부 지출을 줄이거나 또는 무역 적자를 줄이거나 또는 달러 약세를 유발해서 인플레이션을 강제로 유발을 하거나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사실은 3번이 가장 강합니다. 음.
3벌이 가장 강하다. 달러 약세.
왜냐하면 이제 예, 그 그 제2차 세계대전이 이제 1939년에서 45년까지 있었잖아요.
예.
그 이후에 이제 미국이 엄청나게 연방 부채를 거머쥘 수밖에 없었죠.
네네.
세계대전을 치렀으니까. 근데 인플레이션이 점차 조금씩 진행되더니 1960년대하고 70년대 엄청나게 인플레이션이 올라왔는데 연방 정부의 부채가 엄청나게 녹아버렸어요.
네.
예, 아무 뭐 정부 지출을 줄이거나 뭐 무슨 뭐 무역 적자를 줄이거나 이런 활동을 그다지 지금 트럼프하고 비교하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정부 부채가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예. 그게 달러 약세였습니까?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아, 인플레이션.
예.
아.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건데 문제는 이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있다는 거예요.
예. <laughs> 그렇죠.
지금 바이든이 이번에 선거에서 진 가장 큰 이유도 사실은 인플레이션이란 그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더라도 몰래 해야 돼요.
네. <laughs> 티 안 나게.
몰래. 그래서 예, 일단 당장 할 수 있는 게 이제 정부 지출 줄이는 것과 재정 적자를, 그러니까 무역 적자를 줄이는 건데 정부 지출을 이미 지금 가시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laughs> 예.
그 베셋 그 재무부 장관이 계속 얘기하는 게, 아, 우리는 기준금리는 별 관심이 없다. 우리는 장기채 금리 하락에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사실 이자 비용이 장기채 금리 때문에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채 금리가 하락하면 당연히 이자 비용이 줄어들겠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텐데 최근 이제 그 비트코인을 그 전략자산으로 편입시킨다는 발표를 했잖아요.
예.
사실 이게 미국의 장기채 금리를 하락시키기 위한 포석이에요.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한국과 달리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려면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매수를 하고 그거를 코인으로 바꾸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 준비 자산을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등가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예전엔 그게 국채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대체 자산, 뭐 골드, 뭐 해외 채권, 뭐 그 이것저것 많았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실물 자산이랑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트럼프가 지지난주에 이제부터는 달러 현금성 자산만 보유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예.
행정명령이 이미 서명을 한 거기 때문에 곧 발효가 될 거고요. 그럼 이제 미국 국채, RP, 역레포 이런 거밖에 못 사거든요.
예.
가장 큰 비중이 미국 국채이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국채를 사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 국채를 사면 국채 가격이 상승하고 국채 금리가 떨어지죠.
그렇게 되겠네요.
예, 그래서 그거를 포석에 두고 있는 거고요. 또 요즘 뭐 거론되고 있는 황당한 얘기가 뭐 100년 뭐 거의 뭐 초장기 그 채권을 동맹국에 강매하는 방안이 어떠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 무리수까지 두고 있는 상황인데 하여튼 뭐 그렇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공무원의 그 공무원을 줄이는 게 아무래도 정부 지출 줄이는 방법이겠죠.
대량 해고 그 뉴스도 많이 나오던데요.
예. 이미 뭐 더치에서 지금 대규모 20만 명 이상의 공무원 지금 대량 해고를 준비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실업률이 다시 상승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뭐 이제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줄이면 되겠죠.
음.
그래서 뭐 칩스법이라든가 뭐 IRA라든가 이런 그 바이든 정부 때 했던 경기 부양책을 하나둘씩 지금 축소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보조금 이런 거 다 안 준다 그러고.
예, 그래서 보조금, 우리는 보조금으로 꼬시지 않고 관세로 위협해서 꼬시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예, 예, 뭐 입장은 확실해서 좋습니다만 어찌됐든 이제 이런 방식으로 첫 번째 1번 정부 지출을 줄이려고 하는 거고, 2번은 이제 정부 그 무역 적자를 줄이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관세죠.
정말 캐릭터가 확실합니다. 예. 예. 그렇죠.
관세를 해가지고 하는데 이제 과연 이게 실효성이 있겠느냐.
이거 같이 얻어맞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이 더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결국은. 예.
예를 들어 캐나다를 예를 들면 미국이 25% 올리면 캐나다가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가만히 있겠어요? 캐나다도 25% 올리는데 그럼 둘 다 관세로 올리면 누가 더 피해를 보겠느냐는 거예요.
예.
피해를 보는 쪽은 독점력이 강한 고급 소비재나 사치품의 그 제조가 적은 국가가 지게 돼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냥 대체품이 많은 그 흔한 소비재는 관세가 인상된다고 해서 가격 전가를 쉽게 못 시켜요.
예. 예. 예.
뭐냐면 여기서 올려버리면 딴 데서 가격을 안 올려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얘는 가격은 비싸게 되지만 팔리지가 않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미국에 그 없는 뭐 예를 들어 유럽 프랑스의 뭐 보르도 지역에서 나오는 와인이라든가 뭐 부르고뉴 이런 데 뭐 생테밀리옹 같은 와인은 이건 뭐 부르는 게 값이잖아요.
음.
딴 데서 나오다고 대체가 안 되죠.
그 대체가 안 되죠. 예. 그래서 대명사니까요. 와인, 고급 와인이요.
그렇죠. 뭐 스카치 위스키라든가 또는 뭐 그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멕시코에서 나오는 아보카도를 미국에서는 생산 못 해요.
예. 예. 아, 아, 그런 것들은 관세 뭐 붙이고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도 안 살 수가 없으니까.
기온이 안 맞거든요. 올라가면 사야 돼요. 예, 가격 전가를 할 수가 있어요. 또 뭐 예를 들어 중국에서 만드는 스마트폰이라든가 고급 게임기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못 만들어요.
어허. 예.
그러면 아니요, 20% 떼었잖아요, 이미 중국에. 그러면 아, 나도 그러면 가격에 20% 전가해. 그러면 살 사람은 사요.
음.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미국의 소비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미국 소득 상위 10%의 부자들이에요.
아, 역시 양극화가.
이 사람들은 돈이 많아요.
<laughs> 예.
뭐 가격 전가하면 돈 주고 사요.
음. 그래, 뭐 올려라. 뭐 <laughs> 비싸지든 말든지 뭐 난 살 거야, 그대로.
그렇죠. 예. 근데 유럽이나 중국에 있는 부자들은 그나마 좀 덜 살 거라는 거죠.
예. 음, 음,
그럼 미국은 그런 고급 소비자나 사치품의 비중이 적고 남의 나라에서 만드는 그런 거를 사줄 부자들은 많아요.
음. 예.
그러면 누가 이기겠어요?
음. 아.
미국이 지금 이기기가 어려운 게임을 하는 겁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관세가 실효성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실제 지금 이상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오히려 지금 관세 올리니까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수입 업체들은 관세 발효되기 전에 빨리 사자.
네.
그래가지고 지금 2월에 지금 그 수입이 엄청나게 급증을 해가지고 지금 무역 수지 적자가 오히려 폭락을 한 상태예요, 지금.
네네. 그렇습니다. 지표들이 다 이상하게 왜곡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다.
음.
그다음에 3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 약세를 유발하면서 인플레이션 유발하면 가장 강력하지만 정치적 부담 가장 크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지금 플라자 협의와 같은 마러라고 협의를 또 해서 예, 동맹국들한테 뭐 100년짜리 채권을 강매한다든지 아니면 강제로 니네 통화 가치 절상해 뭐 이런 또 짓을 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
제2의 플라자 합의 얘기가. 네. 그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러한 그 포석을 깔고 트럼프 얘기가 미국 장기채 금리 하락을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트럼프 2기 정책에 관련해서 상세히 좀 살펴봤습니다. 일단 뭐 달러 약세 가다가 뭐 정부 지출 감축 이런 여러 가지 포인트를 짚어봤는데 참 머릿속이 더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변수가 정말 대단히 크게 좀 와닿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경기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2기 정책, 사실 그전까지는 잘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던 이 제조업 경기 이런 쪽도 우려감이 들고 있는 상황인데 경기 침체로 가게 되는 건지 경기 상황도 좀 짚어주시죠.
예, 경기가 좀 안타깝게 됐는데 원래 이제 그 지금 경기가 살아나고 있었어요.
예. 네.
왜냐하면 일단 작년 9월, 11월, 12월에 연준이 1% 보험성 금리를 하면서 제조업 경기가 부양되고 있었거든요.
예.
그다음에 대선 이전에 미뤄뒀던 자본 지출이 대선이 끝나자 불확실성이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본 지출을 하자 그러면서 1월에 지금 그 제조업 지수도 상승을 하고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트럼프가 이걸 다 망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에서 가장 그 적은 불황이 아니고 불확실성이에요. 그러니까 그 멀쩡하게 그 예를 들어 2019년에 그 경기가 이제 2018년에 소공황이 있고 경기가 둔화됐다가 2019년에 회복이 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갑자기 2020년 2월에 코로나 팬데믹에 의해서 그 갑자기 폭락이 나오니까 멀쩡한 경기가 갑자기 침체까지 내려갔어요.
꽉 얻어맞았죠. 예.
이런 일이 왜 발생을 하냐면 그 불확실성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지금 공황이 안 좋아? 그러면 지금 자본 지출을 해야 되는데 wait a minute, 잠깐 좀 이거 상황 보고 하자.
네.
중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미루는 거예요.
네.
그 수출할 그러면 그걸 미루게 되면 그걸 만드는 사람도 생산을 미뤄야 되죠. 그러면 그거를 생산을 미루면 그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중간재 수출도 미뤄지죠.
예.
그다음에 그걸 소비할 사람도 미뤄지죠.
그렇죠.
그럼 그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그 공공항을 만들 투자도 줄어들어요. 생산, 소비, 투자가 그 공황이란 것 때문에 다 미뤄지는 겁니다.
예.
그러면 멀쩡하게 살아나던 경기가 그냥 침체가 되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의 생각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뭐 한다, 뭐 올린다, 만다, 뭐 이러고 있잖아요.
이건 뭐 그냥 그야말로 카오스죠.
예, 그냥 뭐 가만히 있어도 불확실성 그 자체인데 불확실성에 막 군불을 지금 태우고 있어요.
<laughs> 예. 오락가락하고 예측도 전혀 되질 않습니다.
안 되죠.
예.
예. 지금 그래서 사실 뭐 잘 나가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세를 한다 그러니까 그 반드시 수입을 해야 되는 미국의 수입 업체들이 급하게 수입을 하다 보니까 무역 적자가 1월에 급감을 해버렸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1분기 미국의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2%대까지 지금 급락할 걸로 예상이 돼요.
네. 전망이 바뀌었죠.
왜냐하면 예, GDP의 항목 중에 이제 순수출이 되기 때문에 수출이 늘어나면 GDP도 늘어가고 수입이 늘어나면 GDP도 줄어들거든요.
갑자기 확 바뀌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수입이 급증했기 때문에 GDP가 순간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저렇게 이제 확 떨어져 버린 거죠.
예, 물론 전망치이긴 합니다만 지금 안 좋을 거예요.
예. 네.
1분기에 물론 일시적이겠지만 어찌됐든 굉장히 안 좋고 지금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었는데 완전히 찬물을 끼얹어 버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더치가 지금 그 연방 그 정부의 공무원들 대량 해고하면서 실업률이 4.1%로 다시 상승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경기가 좀 안 좋아지고 있죠. 그다음에 고용지표 나빠지고 있죠. 그럼 연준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금리 동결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다시 인하해야 되겠는데?
예. 그렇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사실 이번 주에 나온 그 연준이 그 베이지북이라는 거를 발표를 해요.
네네.
그래서 그 미국 각지에 퍼져 있는 각 연준 지부들에게 설문조사를 시키거든요. 근데 실제 해봤더니 지금 기업들이 신규 프로젝트를 계속 미루고 있고 투자도 미루고 있다고 나와 있고, 심지어는 외식업체에서 원래 그 미국에서는 전채 먹고 메인 먹고 후식 먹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전채하고 후식을 빼고 메인만 먹는데요. 그러니까 소비 지출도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미 불확실성이 가시화됐기 때문에 경기 둔화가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커서 죄송하지만 공황이 앞당겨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 이런 우려감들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들, 각종 물가나 고용 지표들이 이렇게 불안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2기 정부가 낳은 이 불확실성이 가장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우리 주식시장의 변화들이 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이것도 한번 짚어보도록 할까요?
이미 지금 큰 변화가 발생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S&P 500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위험한 상태입니다. 지금 작년 12월부터 6100 이상을 못 뚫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지난 2년간 월드 클래스 주도주로서 역할을 훌륭하게 잘했던 엔비디아가 하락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예.
이미 상승 추세가 꺾였고요.
예.
지금 테슬라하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꺾였고요.
테슬라 엄청나게 내려갔죠.
네, 그다음에 기술주의 바로미터로 알려져 있는 비트코인도 상승 추세가 끝났어요.
예. 예.
근데 이런 애들이 끝나면 S&P 500이 혼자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초읽기에 들어갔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2월에 굉장히 강하게 연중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한 4, 5, 6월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다시 대세 상승을 기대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
예. 예.
대신 지금 다른 나라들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2012년 이후에 거의 13년 동안 미국이 혼자 초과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러한 것들이 반대로 움직이니까 미국이 초과 하락을 하는 아주 진기한 현상을 트럼프 때문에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 유럽, 지금 독일은 역사적 신고가를 좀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그렇죠. 계속 신고가죠, 지금.
예, 그다음에 홍콩 증시도 지금 잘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한국도 비교적 잘 방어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요즘 들어서, 올해 들어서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죠?
예.
예. S&P 500 거의 10% 하락했는데 우리는 한 4%? 이 정도밖에 하락 안 했어요.
예, 올랐습니다.
그다음에 오늘 보니까 좀 많이 또 좀 반등을 하면서 그 21선 위로 올라가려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빠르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반등하게 되면 악성 매물이 비교적 덜 발생을 하면서 상승 추세로 빨리 전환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굉장히 생경할 거예요. 왜냐하면 작년만 해도 지금 뭐 서학개미들이 뭐 국장 탈출은 뭐 지능순이다 이러면서 뭐 그 2배, 3배 레버리지까지 동원하면서 지금 그분들이 지금 상당히 저는 걱정이 되는데
맞아요.
이게 투자는 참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얻어맞고 갔더니 거기서 또 얻어맞고 이러면 정말 잠도 안 오죠.
예. 예, 지금 달러 약세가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건 트럼프가 미국 경제와 미국 증시를 망치고 있다라는 게 달러 약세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미국 외 다른 국가들의 증시가 좋을 수밖에 없고, 지금까지는 그 코스피, 즉 신흥국 증시가 미국보다 먼저 공황이 시작됐어요.
네.
2021년에도 거의 7개월 먼저 시작됐고요.
네.
2018년에도 거의 한 5, 6개월 먼저 시작됐고요. 항상 먼저 시작됐어요.
네.
근데 지금 이번에는 먼저 신흥국이 공황이 먼저 시작될 가능성은 많이 낮아진 상태예요. 지금 우리 초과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 약세가 지속되기도 하고, 그래서 미국이 공황이 시작되면 동시에 진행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거죠.
예.
2021년만 해도 코스피는 7월부터 하락을 시작했는데 미국은 6개월 더 상승해가지고 2022년 1월부터 상승 하락을 시작했거든요.
예.
소공황 그때부터 했기 때문에 사실 한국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꼈고, 뭐 그래서 뭐 국장 탈출은 뭐 진흥수 이런 말까지 나온 건데 올해는 그런 일이 좀 덜 발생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게 위험하지는 않은데 지금 연체율이 조금 상승한다는 점이 좀 위험하고,
예.
맨날 제가 말씀드린 게 순환주기예요. 단기 순환주기 측면에서 보면 상승장 3년차 하반기가 공황이 가장 많이 발생되는데 올해가 3년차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하반기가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 그 역사적으로 보면 그 공화당 때 중공황이 많이 발생해요.
네, 딱. 네.
특히 공화당 그 대통령 임기 4년 차에 많이 발생해요.
예.
예. 트럼프의 4년 차 2028년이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2025년 하반기에 공황이 시작돼서 2026년까지 진행되면 꼭 중공황이 2028년에 시작되면서 대세상승이 끝난다면 1990년대 후반기에 생겨났던 그 미국 증시 6기의 가을 국면하고 똑같이 진행됩니다.
예.
왜냐하면 그때는 1994년에 가을 국면이 시작되면서 가볍게 공황이 온 다음에 4년 후인 1998년 8월에 소공황이 왔고 2년 뒤인 2000년 하반기에 공황이 시작됐거든요.
예.
지금도 똑같아요.
네.
2022년에 1994년과 마찬가지로 국채금리 상승에 의해서 공황이 왔죠. 그 다음에 4년이 지난 데가 2026년이에요.
예.
그래서 2025년 하반기부터 조금씩 하락을 해서 2026년 상반기에 강하게 하면 4년 차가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2028년에 만약 중공황이 시작되면 또 2년 차.
네.
그때가 트럼프 임기 4년차. 그래서 이런 같은 패턴을 또 볼 가능성도 있다는 점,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주기가 반복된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드릴 텐데 시간 관계상 좀 짤막하게 들어보도록 하죠. 미국 부채한도 얘기입니다. 이거 아직 합의가 되지 않은 상태인데 이거 어떻게 해봐야 됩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네.
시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1분 만에 끝날 것 같은데 부채 한도는 합의가 되면 위험한 겁니다.
네. <laughs>
사람들이 다 저걸 거꾸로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아하, 반대로.
합의가 안 되면 좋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합의가 안 되면 TGA 계좌에서 걔를 돈을 갖다 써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게 유동성을 공급한 효과가 되기 때문에 합의되기 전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지금 특별 조치로 끌어다 쓰는 돈까지 지금 거의 다 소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미국 재무부가 세금을 걷는 게 4월하고 7월이에요.
네.
대부분은 4월에서 걷고 일부 7월에 조금 더 걷는다는 걸 가정하면 TGA 계좌가 소진되는 게 6, 7월에 가능해요. 그러면 소진되기 전에 디폴트를 안 당하려면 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요? 네. 어. 예.
그러면 6월, 7월, 늦어지면 8월까지 소진이 되면 그때부터 재무부는 아 이제 살았다 그러면서 국채 발행을 막 하면서 TGA 계좌를 채워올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시중에서 유동성을 빨아들인다는 얘기예요.
빨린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다음 공황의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하반기가 위험하다는 것도 지금 부채 한도 합의 상황을 봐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앞으로의 그 위험성, 우려감이 드는 요인들 또 짚어봤으니까요. 이 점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상세한 말씀 전해주신 이야기꾼 대표는 아쉽지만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